사랑아 놀자 우리 친구들 안녕. 언니 오빠들도 안녕. 동생들도 안녕.
우후, 사랑아, 오늘은 어디 왔어요?
아기 동물 농장에 놀러 왔어요.
우와! 이곳에 그리고 가면은 우리 아기 동물들을 만질 수 있어요?
네, 만질 수도 있고 먹이도 줄 수 있고 안아줄 수도 있어요.
정말이요?
네.
자, 우리 가서 직접 체험해볼까요? 출발! 사랑아, 근데 들어가기 전에 먹이를 받아서 들어가야 돼요.
네? 네. 먹이요?
네.
먹이 주세요.
이야, 사랑아, 그 먹이를 갖고 동물농장에 들어가서 우리 친구들한테 먹이를 주는 거예요.
네. 네, 제발.
가보자!
어? 여기가 어디지?
여기 병아리 방이에요. 들어가 볼 수도 있대, 사랑아.
아, 여기 더워, 이거.
또 병아리가 태어나는 곳이에요. 들어가 볼까, 사랑아? 우와! 메추리! 우와! 여기 방금 태어난 병아리들도 있어요.
아빠, 이게 진짜 태어나는 거예요?
여기 있던 병아리랑 메추리가, 어!
네. 어, 여기 태어났다. 여기 태어났어.
와, 이렇게 태어나요. 와! 지금 막 태어났어요.
짱 재밌는 것 같아요.
와, 와, 만져봐. 사랑아, 만져봐. 사랑의 도전!
오, 귀여워!
와?
귀여워라!
와! 와! 와!
사랑아, 잡았어요!
<laughs> 만져보니까 어때요?
진짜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
야.
짱! 자, 그러면 사랑이가 먹이를 주러 갈까요? 고고! 밥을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 아기 돼지한테 밥을 줘볼게요.
아. 우와. 야, 승리도 주네. 꼴꼴꼴꼴꼴꼴꼴꼴꼴.
이번엔 누구 주지?
와, 사랑, 오리하고 돼지가 같이 있어요, 여기는. 사랑이가 잘 주네. 먹이를 줘보니까 어때요?
기분이 좋아요.
기분 좋아요? 사랑아, 얘네들은 누구예요?
기니피그예요.
기니피그?
기니피그 맛있게 먹어라. 어, 귀여워.
오, 사랑아, 이게 직접 만질 수도 있어요. 그쵸? <laughs> 사랑아, 고슴도치도 있대.
네? 고슴도치 어디요?
어.
어, 얘들아 일어나. 아빠 고슴도치 잡아봐요.
고슴도치야?
근데 장갑을 껴야 해요, 아빠.
그래, 아빠 장갑 끼고 한번 잡아볼게요.
네.
오, 한번 오, 사랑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실제로 보니까 진짜 귀엽고, 어, 눈이 약간 예쁜 것 같아요.
그래요?
네. 아빠 여기 앵무새가 있어요.
우와. 어? 앵무새? 승희가 앵무새한테 밥 주려고?
아, 주세요.
자, 사랑이가 한번 줘볼까? 우와, 우와.
우와.
예. 사랑아, 다람쥐 있어요, 다람쥐.
다람쥐?
오!
우와, 다람쥐다.
오, 다람쥐. 우와. <laughs> 사랑, 이번에 어떤 동물이에요?
토끼! 얘는 거북이다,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봐봐. 거북이? 우와, 야, 거북.
살아 움직여.
움직이지, 움직여, 움직여. 와.
미안.
<laughs> 사랑아, 여기 뭐가 있는지 알아요?
와, 사슴이다!
사슴! 우와.
이걸로 또 주는 거나.
네, 직접 줄 수 있어요, 먹이를.
아,
야, 사슴 먹이를 주세요. 아, 귀엽다.
진짜 좋아요.
좋아하지?
네. 다 먹어요.
어! 오!
맛있게 먹어라.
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사랑, 승리는 뭐 하고 있어요?
물 줘요, 물.
사랑, 이 동물은 뭔 줄 알아요?
몰라요.
아기 타조예요.
아기 타조?
응?
왠지 목이 왜 길었나 했어.
그지? 와, 귀엽다. 뭐.
여러분들 말해보니까 말이 진짜 타고 싶어요. 말, 네, 말 탈 수 있어요.
에이, 사랑이 말 탈 수 있어요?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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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짜? 타러 갈까? 가자! 사랑아, 지금 어때요?
못 가겠어요.
어, 너 말 탈 수 있다 그랬잖아. 아빠 손잡고 가보자.
못 탈 것 같아요.
가자.
Jumping. Wow.
우와. 사랑아, 말 위에 올라가 보니까 어때요?
기분 좋아요.
진짜? 출발했어요. 우와!
아,
Wow.
사랑이 어때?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아빠, 밖에도 동물이 많아요. 신선한 우유를 줄게요.
애들 잘 먹어요?
네.
<laughs> 이야, 사랑이 잘한다.
빨리 먹어라, 얘들아. 안녕, 얘들아. 다음에 또 와서 줄게. 어, 여긴 진짜 큰 타조가 있다.
진짜?
네.
우와, 타조다. 좀 더 가까이 가야 돼, 사랑아.
아, 무서워요.
<laughs> 어? 아니야, 안 무서워.
얘는 아까는 작으니까 괜찮았는데 얘는 너무 커서 무서워요.
어, 그럼 아빠가 줘볼게, 사랑아.
네.
그럼 아빠가 줘볼까? 우와, 우와, 진짜 잘 먹는다, 야, 너. 사랑아, 타조들 보니까 어땠어?
네? 무서웠는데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많이 먹자. 아, 아,
<laughs> 사랑아, 오늘 아기 동물 농장 재미있었어요?
네? 네!
자, 우리 가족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주세요.
언니 오빠들이랑 친구들이랑 동생들도 여기 와보세요. 완전 재밌어요.
자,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또 만날까요?
여러분 안녕!